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FLASH 메모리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FLASH 메모리는 이제 구조로 따지면은 NAND flash 메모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NOR flash 메모리가 있어요. 점유율은 99.9% 정도, NOR flash가 0.1% 정도입니다. NMOS를 쓰게 되는데요. NMOS가 직렬로 있는 구조가 NAND flash입니다. 그 이유는 저번 영상에서 소개를 했으니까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NOR는 NMOS가 병렬로 있는 형태고요. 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주로 이 NAND flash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이제 이런 게 각각이 다 트랜지스터인데, 여기 막 줄줄이 있어요. 막 이렇게 쭉, 이렇게 쭉쭉쭉쭉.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cell string이라고 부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모든 메모리처럼 word line, bit line으로 이제 연결이 돼 있죠. Word line이 이렇게 word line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쪽 선으로 따라 들어가는 게 bit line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게 bit line이에요. 네. 일단 간단한 구조는 그렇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거는 이제 MOSFET의 구조와 동일해요. 그래서 MOSFET의 구조를 모르시면은 MOSFET의 구조는 좀 공부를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MOSFET 구조랑 거의 비슷한데, 이제 MOSFET을 우리는 흔히 이렇게 그리죠? 슉 이렇게 그리죠? 네. 원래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게 MOSFET이요, MOSFET. 근데 그리고 뭐 여기 N 플러스, N 플러스, P, 그 다음에 여기 이제 oxide 층, 그다음에 여기 게이트, 뭐 이렇게 있겠죠. 이게 기본적인 MOSFET인데, 요거는 요거죠? 네, 얘랑은 좀 다르게 생겼죠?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똑같이 여기 N 플러스가 있고 N 플러스가 있고 여기 P 타입이 있어서 여기 채널이 형성되는 걸로 MOSFET을 구현을 합니다. 근데 어떻게 생겼냐면 위에 이제 게이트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이 부분에 이제 각각의 층으로 나눠져 있어요. 뭐 사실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빈 공간이 있어서 여기를 floating gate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아랫부분 있죠. 이 아랫부분을 tunneling oxide라 그래요. Oxide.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쪽이 또 위에 있는 부분, 이 위에 있는 부분이 gate oxide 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실제로 이 동글동글 요 부분이 실제 게이트인 거죠. 게이트, control gate가 됩니다. 게이트. 컨트롤이 L이 두 개인가? 하나죠? 네, control gate라고 합니다. 이런 구조고요, 생긴 건. 자, 이제 이것도 메모리죠, 메모리. 메모리를 설명할 때는 항상 write와 read 이거 어떻게 하는가를 설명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생겨본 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실제로 어떻게 write를 하고 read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종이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 자, 대충 구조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N 플러스가 있다고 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채널을 형성할 겁니다. 그런데 이 위에 이제 oxide 층이 하나 있고 이게 tunneling이라고 했죠. Tunneling oxide. 왜 tunneling oxide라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이게 floating gate, 그 다음에 여기에 gate oxide, 그 다음에 위에 이제 control gate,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그림을 굉장히 두껍게 그렸는데 굉장히 얇습니다. 이거 수 나노미터? 수 나노미터도 굉장히 작은 숫자의 수 나노미터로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이게 뭐냐? 우리가 흔히 MOSFET에서 control gate의 전압을 가해줌으로써 여기 채널을 만들죠. 먼저 write를 보겠습니다. Write는 어떻게 하냐? 고전압을 걸어줘요. 고전압을 걸어주면은 이 채널에서 이제 electron들이 생기겠죠? 얘네들이 이 tunneling oxide를 tunneling해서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에 charge들이 이렇게 뭉쳐 있게 돼요. Charge들이 뭉쳐 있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상대적으로 지금 음전압이 가해져 있게 되죠. 여기 마이너스들이 많으니까 위에다가 control gate 위에다가, 자, 이거 좀 단순하게 이렇게 그릴게요. 지금 여기 부분에 이제 electron이 들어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평소에 내가 여기 가하던 전압에 비해서 threshold voltage가 바뀌게 돼요. 그래서 어쨌건 이렇게 고전압을 가해줌으로써 floating gate에 charge를 주입합니다. 그럼 이게 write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뭐 read는 정말 단순합니다. read는 이 MOSFET의 threshold voltage를 읽으면 돼요. 그래서 charge가 있을 때랑 charge가 없을 때랑 threshold voltage의 차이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기준점을 잡고 charge가 뭐 있을 때는 threshold voltage가 뭐 이런 식으로 잡히고 charge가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잡히는 거죠. 그래서 그 약간의 전압을 걸어 가지고 이 채널이 잘 생겨서 threshold voltage가 넘어가는가 안 넘어가는가 이걸로 read를 하게 됩니다. 기본적인 구조는 그런 식이죠. 자, 그러면 요새 뭐 하이닉스 같은 데서 굉장히 말이 많죠. 개발하는 개발 과정이. 그래서 기본적인 개발 방향을 알려드릴게요. 개발 방향은 총 세 가지라고 보면 됩니다. 세 가지 플러스 알파? 네, 세 가지 플러스 알파. 자, 먼저 1번은 floating gate에 관한 겁니다. Floating gate라는 거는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인데 요거 이게 금속이었어요. 금속. 그래서 금속에다가 이제 그 전하를 저장을 해서 거기서 이제 그 차지를 이제 읽어내는 방식으로 했었는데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메탈. 메탈이게 되면은 외부 자기장에 의해서 차지가 빠져나가기도 해요. 근데 우리가 분명 여기다가 고전압을 write가 고전압을 걸어서 차지를 집어 넣어줌으로써 write를 해줬죠. 근데 외부 자기장에서 이 차지가 빠져나가 버리면은 그러면은 데이터가 손실되는 거죠. 즉 외부 자기장에 의한 안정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사실 floating gate가 이게 막 1970년대 막 이럴 때 나온 기술인데 이거를 Charge Trap Layer라는 걸로 2000, 2005년, 6년인가? 그때 바꿔주게 됩니다. 얘는 금속이 아니에요. 얘는 금속이 아니고요. 네, 주로 silicon nitride 뭐 이런 유전체, 부도체입니다. 부도체. 그래서 거기다가 전자를 박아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편할 거예요. 그래서 부도체로 바꾸게 되면서 외부 자기장에 대한 안정성을 확보하죠. 그래서 1. Floating gate를 charge trap layer로 바꾸면서 외부 자기장에 의한 불안정성을 해소했다. 즉, 안정성을 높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 요새 핫한 이슈인데, 개발 두 번째는 SLC, MLC, TLC, QLC에 관한 것입니다. 네, 아마 뭐 들어보신 분들은 들어봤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간단히 말해서 그 floating gate 혹은 charge trap layer에 charge trap layer에 우리가 전하를 집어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이렇게 detecting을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있다, 조금 있다, 거의 없다, 없다. 이런 식으로 네 단계로 나눈다는 거죠. 혹은 뭐 예를 들어서 SLC는 있다, 없다. MLC는 없다, 하나 있다, 두 개 있다, 세 개 있다. TLC는 하나 있다, 두 개 있다, 세 개, 뭐, 하나, 둘, 세 개 있다, 네 개 있다, 다섯 개 있다, 여섯 개 있다, 일곱 개 있다. 네. QLC는 없다, 1, 15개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뭐가 좋냐면 간단히 말해서 요거 하나에 예전에는 1비트 밖에 저장을 못 했는데 이제는 2비트 혹은 4비트, 아, 3비트, 3비트 혹은 4비트까지 저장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집적도가 어마무지하게 상승하겠죠?
그래서 뭐 threshold도 간단합니다. Threshold 이거는 뭐 예전엔 뭐 이랬는데 여기서는 뭐 이렇게 되고 여기서는 뭐 4, 5, 6, 7, 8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는 뭐 으아 막 이렇게 돼가지고 detecting을 따로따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뭐 QLC로 가면은 갈수록 집적도는 당연히 늘어나겠죠? 집적도 크게 늘어납니다. 크게. 얘는 두 가지밖에 못했는데 0과 1, 얘는 0, 0, 0, 1, 1, 0, 1, 1 4개, 0과 1, 이건 8개, 이건 16개니까 각각 곱하기 2씩 집적도가 증가하는 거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근데 이건 장점. 단점은 뭐냐면 에러가 많아집니다. 당연하겠죠. 왜냐면은 여기서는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은 아, 뭐 1이다. 이렇게 움직이면 0이다 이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1, 1일 수도 있고 1, 0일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점점 이 갭이 줄어들기 때문에 에러가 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러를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뭐 parity라든지 뭐 아무튼 그 여러 가지 이렇게 보완을 해요. 프로그래밍적으로. 그리고 뭐 하드웨어적으로도 조금 이렇게 보완을 하고요. 어쨌건 에러가 조금 증가한다라는 게 있고 수명이 대폭 감소해요. 한 셀당. 셀당 수명이 감소한다. 그래서 뭐 얘기하는 바로는 뭐 이 single cell은 뭐 10에 뭐 6, 7번 막 이렇게 거의 뭐 무한대에 가까운 횟수로 라이프 사이클 6까지 아니겠다. 뭐 10의 6, 10의 5에서 6에 읽고 쓰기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 QLC는 1000번, 1000번? 1000번이나 될라나 모르겠네. 1000번? 뭐 500에서 1000번 정도 쓰면은 이제 그 셀은 죽는 거예요. 수명이 약해져요. 왜냐면은 굉장히 고전압까지를 걸어줘야 되는데 이 아까 구조를 보시면 이게 결국 여기가 결국 그 유전체 층이란 말이에요. 이게 절연체인데 이게 절연 파괴가 계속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 막아주는 이 벽이 더 이상 막아줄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려요. 그러면 이제 수명이 다 했다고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수명을, 셀당 수명을 떨어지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라 그러지?
Wear leveling technique이라는 걸 사용합니다. 네. Wear leveling tech 혹은 뭐 시스템이라든지. 이게 뭐냐면 저번에도 설명드렸는데 셀들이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썼어요. 그리고 다시 지웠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다음에는 여기다 쓰는 겁니다. 왜냐면 얘만 계속 계속 쓰고 지우고를 반복하면 얘가 죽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균등하게 닳는 leveling을 잘 조절하는 그런 방식으로 합니다. 어쨌건 그래서 이제 개발 방식 두 번째는 이 charge trap layer에 그 저장하는 전하의 양을 조절함으로써 한 셀에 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게끔 하는 것입니다. 장점으로는 집적도가 증가하지만 단점으로는 에러, 신뢰도가 이제 좀 떨어지고 에러가 증가한다는 건, 그리고 셀당 수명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이 셀당 수명이 감소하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wear leveling technique이라는 것을 주로 사용을 하죠. 자, 그리고 뭐 종이가 하나 더 필요하겠네? 세 번째 개발 3. 세 번째 개발 방식은 뭐냐면 3D 적층입니다. 이게 이제 하이닉스에서 잘하는 건데 뭐 3D NAND, 4D NAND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아까 제가 이런 식으로 그렸잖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하나가 다 트랜지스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요거를 요렇게 그릴게요. 좀 그리기 편하게. 그래서 이게 만약에 그 실리콘 기판이면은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위로. 그래서 이게 몇 층짜리냐? 그게 이게 이제 뭐 N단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거를 이제 3D NAND라고 하죠. 네, 3차원으로 이렇게 쌓아 올렸다고 해서 3D NAND라고 합니다. 형태는 이제 원통형으로 많이 만들게 돼요. 원통형으로 이런 식으로. 요거 하나가 이 셀 하나인 것처럼. 이런 거를 GAA라고 하죠. Gate All Around로. 그래서 이런 게 줄줄이 있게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3D NAND라고 하고 3차원 방향으로 적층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단일 면적에서는 집적도가 올라가겠죠. 집적도가 올라간다는 것은 생산 단가가 떨어진다는 것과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격 경쟁력을 이룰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또 4D NAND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거는 뭐 별건 아니고 이렇게 아까 위에서 설명한 요거 있죠. 이렇게 쭉 있는 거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거를 이 컨트롤 이 cell string을 컨트롤하는 control unit이 따로 있었어요. 근데 4D NAND는 뭐냐면 얘를 이 아래쪽으로 옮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게 cell string이 있고 아래 컨트롤 해주는 뭐라 해야 될까? Control cell, control unit 같은 거를 이 아래로 놓음으로써 여기에 있던 빈 공간을 더 이용해서 더 만들 수 있는 그런 형태를 4D NAND라고 해요. 이건 하이닉스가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하이닉스가 지금 128단인가요? 네, 4D 128단 4D NAND를 해서 압도적 기술 격차를 갖고 있죠, 하이닉스가. 어쨌건 이렇게 해서 장점은 당연히 집적도가 향상되죠. 집적도 향상되고 가격 경쟁력 확보. 근데 단점은 이제 공정 복잡도가 증가하는 거죠. 공정 복잡도. 공정 복잡도가 증가한다는 것은 이제 공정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말이기도 하고 아웃풋 throughput이 떨어진다는 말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뭐 만약에 집적도를 올리는 거에서 얻는 이득이 공정 복잡도보다 높으면, 만약에 이게 이렇게 되면 더 쌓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안 쌓는 거고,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1. 개발 1. Floating gate에서 charge trap layer로 안정성 확보. 2. Single layer cell인가 이게? 그 다음에 multi layer cell, tri layer cell, quadra layer cell을 통해서 집적도 향상. 근데 이제 대신에 안정성, 뭐 수명이나 감소. 대신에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는 거죠. 세 번째로 3D stack을 통해서 집적도 향상.
네. 그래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죠. 가격 경쟁력. 네, 이렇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FLASH는 이제 주로 하이닉스가 강세를 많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걸 뭐 따라가려고 막 삼성도 뭐 여러 가지 하고 있긴 한데 어쨌건 이거는 이제 하이닉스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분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또 다음에도 또 뭐 필요한 게 있으면은 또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댓글로 뭐 궁금한 게 있으면은 달아주시면 또 그거에 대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준비 잘 하시고 마지막으로 이게 기업에서 거절을 당하는 게 그게 끝이 아닙니다. 그 뭐 기업이라는 거에서 인생을 찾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자신의 그 뭐 그냥 직장인이 되는 거라면, 연구원이 완전 그 연구원이 아니라 직장인이 되는 거라면 인생은 직장 밖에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에서는 그냥 시키는 일 잘하고 돈을 벌어서 나의 인생을 지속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 삶은 직장 밖에 있으니까요. 너무 직업에 그렇게 매몰되지 마십시오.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이번에 떨어지면 다음에 또 하면 되고요. 이번에 붙으면 최고죠. 그리고 이 영상을 보셨으니까 면접에서 잘 하실 겁니다. 행운을 빕니다. 다음에 봐요.